안녕하세요. 재밌고 즐기면서 말하자 뻔뻔한 speaking의 박현실입니다. 이제 레슨 4, Listening to Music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까지 함께 공부했던 내용들이 잘 기억나시나요? 잘 기억나는지 함께 점검해 보자고요. 자, 그는 이어폰을 안에 뭐 했어요? He plugged in the earphones. He plugged in the earphones. 자, 이번에는 CD를 재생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는 디스크를 안에 뭐 했어요? 그렇죠. He put in the disc. He put in the disc. 에디의 스테레오가 고장나서 매뉴얼을 이렇게 봤는데 그는 매뉴얼에 써져 있는 말을 뭐 할 수 없었나요? 그렇죠. He couldn't take in what he said. He couldn't take in what he said. 잘하셨어요. 자, 오늘은 Write It Up 코너를 통해서 지난 시간까지 함께 듣고 말하고 익혔던 단어들과 문장들을 직접 써보도록 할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함께 시작해 볼게요.
He put a cassette tape into the player. He plugged in the earphones. He pressed the start button. He didn't like the music. He picked out a CD. He put in the disc. He played it with the remote. He danced to the music. The stereo started acting up. It got out of order. He looked in the manual. He couldn't take in what it said. Eddie came back home. He pretended to sleep.
지금 이 시간에는 One Step Further을 통해서 배운 표현들을 응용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과는 달리 Mix and Match 시간인데요. 여기 화면에 A, B, C 나누어진 단어들이 보이고요. 본문에는 빈칸이 또 A, B, C로 나뉘어져 있죠. 자, 세 개의 박스 안에 있는 단어들을 골라서 작문해 보는 시간이에요. 영어는 어떤 순서로 흐른다고 했죠? 그렇죠. 궁금한 순서대로 흘러요. 그런데 어떤 것으로 묶여서 흐르나요? 그렇죠. Chunk, 의미 덩어리로 묶여서 흐르죠. 우리 말을 할 때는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리듬과 강세를 살려서 말해야죠. 자, 이 세 가지는 꼭 언제나 기억하시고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할게요.
자, 보니까 문장이 나와 있죠. John feels like listening to jazz. 자, feel like 란 말은 무엇을 하고 싶다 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John은 뭘 하고 싶다는 이야기일까요? Listening to jazz. 그러니까 jazz를 듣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겠죠. He likes jazz pianist George Shearing. 그는 재즈 피아니스트를 좋아합니다. 조지 시어링이라는 피아니스트를 좋아하나 봐요. 제가 조지 시어링을 찾아봤더니 영국 출생이고요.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는 맹인이었대요. 그런데 의외로요. 그의 피아노 연주는 아주 경쾌하고 밝아서 들으면 들을수록 기분이 아주 좋아지게 되는 음악이더라고요. 자, 그런데 he has a large collection of his albums. 그는 그 앨범에 많은 컬렉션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컬렉션이죠? 그렇죠. 조지 시어링의 앨범 컬렉션이겠죠. 존이 정말 조지 시어링을 좋아하나 봐요. 자, 그럼 he blank from the CD rack. 그는 blank, CD rack으로부터. 자, rack은 뭐냐면요. CD를 꽂아 넣을 수 있는 선반을 뜻해요. 그러면 그는 그 선반에서 뭐 할까요? 그렇죠. Picks out a disc. Picks out a disc. 디스크 하나를 골라냅니다. 그리고 나서 he opens the case. He opens the case. 그는 케이스를 엽니다. And blank. 그리고 그는 뭐 할까요? 그렇죠. 꺼내야겠죠. Takes out the disc. 그 디스크를 꺼냅니다. Take는 많은 뜻을 가진 동사예요. 우리 본문에서 takes in 할 때는 받아들인다는 뜻이었죠. 그래서 이해하다가 된다고 했는데, 그런데 take는 손으로 잡다, 쥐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takes, 잡아서 out, 밖으로 빼낸다 이런 뜻이겠네요. 우리 수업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동사들이 행동이나 움직임을 나타내는 action verb라고 했죠? 자, 그러면 같이 움직이면서 해볼까요? 꺼내다, takes out, 꺼내다 라고 했죠? 아주 잘하셨어요. CD를 꺼낸 존은 그 다음 뭘 할까요?
He opens the CD player. CD 플레이어를 엽니다. 그리고 뭐 할까요? 그렇죠. And puts in the disc. 그 디스크를 안에 넣습니다. He plays the music. 그는 그 음악을 재생합니다. 자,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지금까지 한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뒤에 따라 읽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영어 문장 읽을 때는 리듬과 강세를 살려야 하는 거 아시죠? 시작해 볼게요. John feels like listening to jazz. He likes jazz pianist George Shearing. He has a large collection of his albums. He picks out a disc from the CD rack. He opens the case and takes out the disc. He opens the CD player and puts in the disc. He plays the music. 잘하셨어요. 이어서 다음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CD를 재생까지 했는데 엄마가 뭐라고 하시네요. His mother yells at him. 그의 엄마가 소리 지릅니다. Yell이란 동사는 소리 지르다 라는 뜻인데 기분 좋을 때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 화가 났겠죠? 뭐라고 소리 치는지 들어볼까요? John, turn down the music. John, 음악 소리 줄여. 존의 어머니는 재즈를 좋아하지 않으시나 봐요. 음악 소리를 줄이라고 하시는데 turn down, turn down, turn 이란 동사는 돌리다란 동사죠. down은 아래로란 말이니까 돌려서 줄여란 말이겠죠. 볼륨 혹은 조명 같은 것을 줄이는 것도 turn dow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존은 음악을 크게 들을 수 없으니까 he looks for the earphones. 그는 이어폰을 찾습니다. Look for는 무엇을 의도적으로 찾다란 의미예요. 찾다 보니까 he finds them. 그는 그것들, 즉 이어폰을 발견합니다. 어디서? Under his bed.
그의 침대 아래에서. 그래서 he walks over. 그는 걸어갑니다. Over이란 전치사의 뜻이 어떠한 공간을 위로 넘어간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저기로 공간을 넘어 걷는 거죠. 그래서 어디로 가나요? 그렇죠. To the CD player. CD 플레이어로 가는 거죠. In blank. CD 플레이어로 가서 이어폰으로 뭐 할까요? 그렇죠. Plugs in the earphones. 그는 그 이어폰을 꽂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he sits on a chair. 의자에 앉습니다. 그리고 and blank. 자, 의자에 앉아서 이어폰을 뭐 할까요? 이어폰을 껴야겠죠. 영어로 하면 put on the earphones. 그 이어폰을 착용합니다. 근데 우리 put on은 lesson 1 때 배웠죠? 뭐라고 배웠나요? 그렇죠. 옷을 입는 행위에 쓰인다고 했어요. 그런데 put on은요, 우리 몸에 착용할 수 있는 모든 것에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귀걸이 하다도 put on the earrings. 향수를 몸에 뿌리는 것도 put on some perfume. 신발 신는 것도 put on the shoes. 아시겠죠? 이건 다 전치사 on 때문에 그런 건데요. 나중에 on을 배우겠지만 on은 어디에 딱 붙어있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몸에 착용한다는 건 다 뭐예요? 우리 몸에 붙여놓는 거죠? 그래서 put on을 쓸 수 있습니다. 이어폰을 착용하고 그는 he turns up the volume. 볼륨을 높입니다. 자, 아까 볼륨을 낮출 때는 뭐라고 했어요? Turn down 이었죠? 근데 이번은 볼륨을 높이니까 turn up 이 되겠죠. His mother can't hear the loud music. 그의 어머니는 시끄러운 음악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읽고 뒤에 따라 읽으시면 됩니다. 리듬과 강세 주의하시는 거 알죠? 시작할게요. His mother yells at him. John, turn down the music. He looks for the earphones. He finds them under his bed. He walks over to the CD player and plugs in the earphones.
He sits on a chair and puts on the earphones. He turns up the volume. His mother can't hear the loud music. 아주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조금 더 다양한 스토리로 공부하니까 더 재밌게 느껴지시죠? 재미있으셨다면 너무 잘 따라오고 있다는 증거예요. 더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다음 코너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filling은 바로 in입니다. 그림을 볼게요. 어떤 사람이 카드를 삽입구 안에 넣고 있죠? In 하면 안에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배웠던 동사 중에서 in이랑 같이 나왔던 것들을 찾아볼까요? 그는 처음에 그 이어폰을 뭐 했나요? He plugged in the earphones. He plugged in the earphones. 그리고 나서 그는 그 디스크 안에 뭐 했죠? 그렇죠. He put in the disc. He put in the disc. 그는 그 매뉴얼을 뭐 할 수 없었나요? 그렇죠. He couldn't take in what he said. He couldn't take in what he said. 자, 지금 각자 동사구에서 동사들이 어디 어디 안에라는 의미를 반복적으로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의 filling in은 사물을 어디 안에 넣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아래 예문들을 보면서 어디 안에, in을 좀 더 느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보니까 He put in the CD and blank in the earphones 라고 했어요. 이건 시제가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과거죠. 어떻게 알 수 있었죠? Put을 보면 알 수 있죠. 주어가 he, she, it이면 동사 끝에 s나 es 붙는다는 거 아시죠? 이것을 바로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라고 했어요. 지금 이 문장에 put에는 s나 es가 없죠. 왜냐면 put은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모두 put, put, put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건 과거 시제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그는 CD를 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어폰을 뭐 했을까요? 그렇죠. Plugged, plugged. 이어폰을 꽂았겠죠. Plugged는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동사라 과거형을 만들 때 자음 G가 하나 더 붙고 ed를 쓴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He put in the CD and plugged in the earphones. 그는 CD를 넣고 이어폰을 꽂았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함께 읽어볼까요?
He put in the CD and plugged in the earphone. 좋아요. 두 번째 문장 볼게요. Alex is so smart that he blank in new information very quickly. 알렉스는 너무 똑똑해서 그는 새로운 정보를 매우 빨리 뭐 할까요? 그렇죠. Takes in. Takes in. 이해하죠. Alex is so smart that he takes in new information very quickly. 알렉스는 너무 똑똑해서 새로운 정보를 아주 빨리 이해합니다. 자, 함께 읽어볼까요? Alex is so smart that he takes in new information very quickly. 오케이, 아주 좋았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볼게요. He picks up the phone and blank in the coins and dials the number. 자, 그는 전화기를 집어들고 동전을 어떻게 하고 다이얼을 누릅니까? 자, 동전을 어떻게 하나요? 그렇죠. Put in, put in. 동전을 집어넣겠죠. He picks up the phone and puts in the coins and dials the number. 그는 전화기를 집어들고 동전을 안에 넣고 전화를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He picks up the phone and puts in the coins and dials the number. 아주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Lesson 4, Listening to Music. 수업이 재밌었나요? 실수를 잘하는 에디 할아버지가 손자방에 들어가셔서 오디오를 가지고 놀다가 실수로 고장을 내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오디오를 작동하는 다양한 동사들이 나왔었어요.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몇 가지 문장만 다시 봐보겠습니다. 자, 그는 카세트 테이프를 넣었습니다. 뭐라고 했었죠? He put a cassette tape. He put a cassette tape. 그런데 어디 안으로 넣었나요? 그렇죠. Into the player. Into the player. 플레이어 안으로 넣었죠. 그리고 그는 그것을 재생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영어로 말했죠? He played it. He played it. 좋아요. 그런데 무엇으로 재생했나요? 맞습니다. With the remote. With the remote.
자, 한참 음악을 듣고 있는데 그 스테레오가 시작했습니다. 말썽 부리기. 이건 어떻게, 뭐라고 했었나요? The stereo started acting up. The stereo started acting up. 그 스테레오가 말썽 부리기 시작했죠. 결국 그러다가 그것이 고장이 났습니다. 그럼 이건 영어로 어떻게 말했었죠? 기억나시죠? 그렇죠. It got out of order. It got out of order. 그런데 고장이 났는데 에디가 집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자는 척을 하셨죠. 그는 자는 척을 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했죠? 그렇죠. He pretended to sleep. He pretended to sleep. 이라고 했었어요. 와, 정말 공부 열심히 하셨네요. 잘하셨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은요, 플레이런 TV를 통해서 다시 보고 복습하실 수 있습니다. 꼭 복습해 보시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레슨 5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next lesson. Bye!